남편이 이상했던 건 일요일 저녁 반찬을 냉장고에서 꺼낼 때부터였다. 평소처럼 물컵을 들고 식탁에 앉더니 숟가락은 손에 쥐었는데 국을 떠서 입에 가져가는 동작이 뭔가 부자연스러웠다. 왼손으로 잔을 잡는 것도 어색했고 입가에 국물이 흘렀는데 그걸 닦을 생각도 안 했다. 나는 조용히 그 모습을 바라보다 무심하게 말했다. 왜 저래? 그 말은 걱정보다는 어이없음에 가까웠다. 늘 피곤하다, 허리 아프다, 어지럽다 그랬던 사람이니까 또 시작인가 싶었다. 저녁을 다 먹고 남편은 쓰레기 봉투를 들고 담배 한 대 피우고 오겠다며 밖으로 나갔다. 양말도 안 신은 채 슬리퍼만 질질 끌고 항상 그래왔기에 별 생각은 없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금방 다시 들어오겠지 싶었다. 그 사이 나는 설거지를 해놓고 김치를 통에 옮겨 담고 있었다. 그런데 삼십 분이 지나도 현관문은 열리지 않았다. 슬쩍 시계를 보니 여덟 시 오십 분. 한겨울이라 날이 추워서 이렇게 오래 있을 리 없었다. 기다려도 오질 않자 걱정스러운 마음에 휴대폰을 꺼내들어 번호를 누르고 전화를 걸었다. 그런데 현관문 너머 문 바로 앞에서 전화벨 소리가 울리고 있었다. 뭐지? 가슴이 조여오고 심장이 본능처럼 경고를 울렸다. 나는 급히 문으로 다가가 손잡이를 돌렸다. 그리고 문을 열자마자 그대로 얼어붙고 말았다. 남편이 현관 바로 앞에 쓰러져 있었다. 슬리퍼는 한쪽만 신겨 있었고 한 손은 허공을 움켜쥔 채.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나는 몸을 굽혀 남편을 흔들었지만 반응이 없었다. 눈은 떴지만 초점이 없었고 입술은 살짝 벌어져 뭔가를 말하려 하는 것 같았지만 소리는 새어나오지 않았다. 나는 그제야 비명을 질렀고 소리와 함께 손이 덜덜덜 떨리기 시작했다. 허둥지둥 주머니에서 폰을 꺼내 일일구를 누르는데 손이 미끄러졌다. 화면이 튕겼고 다시 눌러야 했다. 그 짧은 몇 초가 영겁처럼 느껴졌다. 통화 연결음이 울리는 동안에도 나는 눈으로 남편의 가슴이 오르내리는 걸 확인했다. 살아있다, 살아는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이 절대 늦어져서는 안 되는 시간이라는 걸 인지하자 더 긴장되고 떨리기 시작했다. 응급 상황은 드라마처럼 울음부터 터지는 게 아니었다. 나는 소리쳤고 손이 떨렸고 머릿속은 새하얘졌지만 단 한 가지 생각만 맴돌았다. 빨리, 제발 빨리. 담요를 가져다 어깨에 덮고 문을 열어놓고 일일구에 침착하게 주소를 말했다. 병원 응급실로 달려가는 동안 구급대원이 나에게 물었다.
환자분, 발병 시간 정확히 기억나세요?
나는 멍하니 말했다. 그냥 아침부터 좀 이상했던 것 같아요. 그때 구급대원의 표정이 아주 짧게 굳어지는 걸 봤다. 그 한순간의 표정이 지금까지도 마음에서 지워지지 않는다. 그렇게 시작됐다. 남편의 간병, 그리고 내 인생에서 내가 사라지는 시간이. 병원에 입원하고 일주일쯤 지나니 의사가 말을 했다.
환자분, 이제 집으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장기 입원은 어렵습니다. 이제부터 가정에서의 관리가 중요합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의사의 퇴원하라는 말은 당신 남편 다 나았으니 이제 집에 가도 좋다는 뜻이 아니라 나는 할 만큼 했으니 이제는 집에 가서 당신이 돌봐라라는 뜻으로 들렸다. 그렇게 외롭고 힘든 남편 간병이 시작되었다. 간병이란 건 수술보다 무서웠다. 끝이 없고 예고도 없고 무엇보다 내 인생에 설명이 없었다. 집에 돌아오고 나서부터 나는 시간을 잃었다. 시간은 그 사람 상태에 따라 정해졌고 나는 그 사람 리듬에 맞춰 움직였다. 새벽 다섯 시에 기저귀 갈고 아침밥을 미음으로 만들고 약을 찍고 욕창을 닦고 팔을 들어주고 돌려주고 눕혀주고 일으켜주고 하루가 다 가고 거울을 보면 사람이 아니라 작업자 같았다. 슬프다는 감정은 이미 오래전에 지나갔다. 지금 내 안에 남은 건 무표정한 분노였다. 남편이 아닌 그 사람의 상태에 대한 분노. 돌보지 않는 자식들에 대한 실망. 이 모든 걸 떠넘긴 상황 자체에 대한 반감. 그리고 그걸 다 받아들이는 척 살아가는 나 자신에 대한 분노. 나는 나를 미워했다. 하지만 버리지도 못했다. 누군가 대신해줄 사람도 없었다. 시댁 어른들은 다 돌아가셨고 남편 형제들은 연락도 안 된다. 자식들에게도 부담을 주기 싫어 연락은 안 했지만 그렇다고 키워준 부모의 안부조차 묻지 않는 건 배신감이 든다. 엄마 힘드시지요? 엎드려 절받기라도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나 있었나? 그러다 어느 날 밤이었다. 화장실에 다녀온 남편이 몸을 가누지 못하고 방바닥에 주저앉았다. 나는 본능적으로 달려가 붙잡았고 그 사람은 말없이 내 쪽으로 몸을 기댔다. 그런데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내가 아무 소리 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걸. 슬퍼서가 아니었다. 이런 삶이 나에게 너무 당연해진 게 서러웠다. 다음 날. 나는 조용히 동사무소에 전화를 걸어 간병인 지원 제도에 대해 물어보았다. 처음이었다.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해본 건.
그때 담당 공무원이 말하더라. 어르신, 충분히 힘드셨을 거예요. 이제 좀 쉬셔야죠. 그 말 한마디에 나는 핸드폰을 들고 한참 동안을 말없이 울었다. 소리를 내지는 않았지만 눈물은 그냥 주르륵 흘러내렸다. 누군가 나를 힘들었다고 인정해준 게 칠 년 만이었다. 나는 아직도 남편을 간병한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씩 내 몫의 시간을 되찾아가고 있다. 목욕탕에도 가고 이따금씩 늦은 밤 동네를 한 바퀴 걸어도 보지만 마음이 불안한 건 여전하다. 하지만 그 한 시간이 나를 살린다. 나는 그 한 시간 덕분에 나머지 스물세 시간을 견딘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도 누군가를 돌보며 살아가고 있다면 이 말은 꼭 해주고 싶습니다. 괜찮다고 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울지 않아도 소리내지 않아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고 그 자체만으로도 대단한 사람입니다. 당신이 지금 살아있는 이유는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위해서여야 합니다.